그런데 웬만큼 매력 있는 사람이라고 해도 인팁을 공략하는 건 어려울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은꼴님들, 연잘님들, ESTJ 희원쌤입니다. 오늘은 INTP, My Way AI, 인팁의 연애, 이별, 재회를 아주 용하게 파헤쳐 볼 거예요. 안 그래도 상대가 인팁인데 대체 왜 이러는 거냐 이런 문의가 되게 많더라고요. 인팁분들도 제 영상에 용하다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사실 저도 학창시절에는 인팁이었거든요. 특히 오늘 영상 마지막에는 인팁이 정말 잡고 싶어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특징도 풀어드렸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My Way AI, 인팁 유형의 대표적 특징 두 가지 먼저 짧게 풀어드리자면, 첫째, 한 번 꽂히면 집중력이 뛰어나다. 근데요, 그냥 뛰어난 정도에 그치는 게 아니라 다른 거는 아예 뭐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수준이에요. 엄마가 불러도 선생님이 불러도 안 들려요. 그리고 인팁은 보통 머리가 좋은 편인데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성적이 이상하게도 최상위는 아닌 경우가 많아요. 왜냐? 자기 꽂히는 것만 파기 때문에. 하라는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좋아하는 책만 읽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연애도 똑같아요. 진짜 본인이 꽂히는 것만 하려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연애도 일종의 공동생활이잖아요. 본인 하고 싶은 것만 할 수는 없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인팁을 만나시는 분 입장에서는 진짜 서운해지는 상황이 좀 자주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인팁이 그러는 건 안 사랑해서가 아니에요. 그냥 <laughs> 인팁이 그렇게 생겨 먹은 겁니다. 사람이. 인팁 옹호는 아니지만 여러분 사실 날 안 사랑한다 이렇게 느끼면 상처받잖아요. 자, 그래서인지 인팁은 연애가 불리한 유형 1위, 결혼 생활이 가장 짧은 유형 1위라고 합니다. 저는 행복한 연애를 어떻게 오래 유지하느냐 요거를 가르치는 게 업인데, 인팁으로 아마 계속 남았으면 다른 일을 하고 있겠죠? 저는 20살 이후로는 연애를 한 번 하면 최소 7년 이상 안 싸우고 안 쌓이는 연애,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데, 만약 제가 인팁이었던 그 모습 그대로였다고 하면 이게 안 됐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즉, 인팁도 노력하면 됩니다. 다만 본인이 원해야겠죠? 둘째, 사회성이 부족할 수 있다. 인간관계는 알고리즘 패턴 입력하듯 하나하나 입력하다 보면 발달하는 것, 이것이 인팁의 인간관계에 대한 인식인데요. 너는 공감 능력이 없니? 이런 말을 많이 듣다 보니까 그냥 아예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공감하는구나 공식처럼 입력을 하고 사용을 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인팁한테 사회성은 기대하시지 않는 게 속이 편해요. 뭐 읽씹 안 읽씹도 이분들은 굉장히 밥 먹듯이 하시는 분이라 심지어 관심 없는 사람에 대한 내용은 뻔을 들어도 다 까먹어요. 당연히 얼굴도 기억 못하죠. 이런 상태이다 보니까 사교성이 뛰어난 사람이 인팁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가끔 당황하게 될 때가 있어요. 보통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 걸 인팁이 하니까요. 이런 인팁에게 점수를 따려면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인팁의 소구점을 공략을 해버리는 겁니다. 인팁의 가장 큰 소구점은 지적 욕구인데요. 공상을 좋아하는데 가끔 하는 공상 중에 이게 있어요. 나 좋아하는 것만 졸라 파고 싶다. 누가 돈만 대주면 좋겠다. 그리고 의외로 인팁이 사회성은 없는데 외로움은 또 이렇게 꽤 잘 타거든요. 근데 그러면 사회성을 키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별로 안 하고 싶어해요. 뭐 어느 정도까지의 노력은 할 수 있겠지만 자기가 딱 선 그어놓은 이상으로는 절대 거의 움직이지 않는 my way. 자기 하고 싶은 거에 원하는 대로 시간 다 쏟고 현실적인 삶은 좀 어느 정도 무시하고 싶다라는 거죠. 뭐 돈 버는 거라든지 인간관계에 노력을 투자하는 거라든지 뭐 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안 그렇겠습니까만 인팁은 좀 더 이게 많이 심하다라고 보셔야 돼요. 어찌 보면 좀 그런 현실적인 거를 내가 해낸다는 거가 좀 많이 자신이 없으니까 그래서 피하고 싶거나 뭐 그런 심리도 있겠죠. 즉 결핍이 있는 부분을 오히려 역이용을 해서 인팁이 자기 노력은 그렇게 많이 들이지 않고도 현실적인 삶을 가능하게 해준다면 뭐 진짜 원하는 후원을 해준다거나 인팁이 관심 있어 하는 지식에 좀 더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나 인팁의 부족한 사회성을 커버해줄 수 있다면 그러면 인팁 입장에서는 자기 맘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진짜 꼭 필요한 존재가 되겠죠. 이 정도까지 인팁의 삶에 진짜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면 그럼 사실 금방 놔버릴 수 있어요. INTP 특징이 애초에 인간관계에 많은 투자를 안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세 관심이 식어버리거나 혹은 막 뭐 하나 안 맞으면 바로 잠수 타버리고 관계를 놓아버리고 하죠. 이렇게 관계를 유지할 의지와 능력이 모든 유형 중에서 최소치인 INTP랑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를 한다? 정말 고난도인 거예요. 인팁이 마음이 식는 대표적인 5가지 상황 함께 알아보고 어떻게 INTP랑 잘 지내는지, 어떻게 재회를 해야 되는지도 알아보기로 해요. 여기서 1번 이거 꼭 명심해 주셔야 되는데요. 웬만큼 매력 있는 사람이라고 해도 인팁을 공략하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사실 매력이라는 건 어느 정도 호감 가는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이 동의하는 어떤 기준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그런 매력을 내가 상당히 많이 갖추고 있다. 그럼 연애도 당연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런데 인팁은 달라요. 왜냐하면 일반적 기준의 매력보다 자기 기준에 맞는지가 더 중요한데 자기 기준이라는 게 남들이 봤을 땐 좀 잘 이해가 안 갈 수 있거든요. 즉 여러분이 평소에 내 매력을 누군가 통하게 만드는 그런 나만의 방식이 있다면 이게 안 먹힐 수도 있는 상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기준이라는 게 뭐 한두 개가 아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뭐 본인 기준에 부합할 것 같아서 사귀었다가도 다른 기준은 안 맞네? 이렇게 돼버리면 인팁 보통 거기서부터 마음이 빠르게 식어버려요. 여기에 해당해서 이별을 당하신 경우에는 좀 많이 혼란스러우실 수 있어요. 왜 이별을 당했는지 요거 자체가 납득이 안 가실 수 있으니까 그냥 인팁은 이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이유들로 마음이 식는다는 INTP랑 잘 지내려면, 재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통된 내용이 두 가지 있어요. 첫째, 인팁의 호기심 상태를 유지한다. 인팁은요, 사람과 가까워지는 과정, 이것 또한 한 사람을 내가 알아간다, 이런 호기심으로 이어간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본인이 관심 있어서 짝사랑을 하다가도 상대가 갑자기 나한테 관심을 보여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궁금증이 팍 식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나에게 인팁이 호기심을 가질 만한 떡밥을 잘 이렇게 뿌리는 능력 또한 인팁과 연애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네요. 둘째, 항상 인팁의 상황, 상태를 잘 파악하기. 왜냐? 인팁이 상황 이별을 가장 잘하는 유형이거든요. 다른 일이 겹쳐서 상황이 힘들어지면 가장 먼저 연애를 놓는 편이에요. 애초에 인팁한테는 관계를 유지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렵게 느껴지고 또 유지를 오래오래 해야 한다 이런 생각 자체가 없거든요. 특히 못하는 걸 잘하려고 하면 그게 더 힘들잖아요. 인팁 입장에선 그래서 그냥 연애를 놓는 게 가장 빠르게 다른 모든 걸 해결할 힘을 마련하는 방법인 거죠. 그래서 인팁의 상황이 안 좋을 때는 그 상황에 맞게 연애에서 노력을 줄여도 연애가 안정적으로 잘 유지가 될 거다, 문제가 없을 거다, 이렇게 안심을 하도록 해주면 그러면 상황이 안 좋아도 연애를 지속하기도 해요. 자, 재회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만 콕 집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인팁은 애기라고 생각해라. 최소 연애에 있어서만큼은 6살짜리 애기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해라. 요거 한마디만으로 진짜 많은 분들이 갑자기 바로 감을 확 잡고 재회 성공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여러분, 나이만 많다고 어른은 아니잖아요. 우리의 모든 착각은 INTP가 충분히 나한테 다른 사람들처럼 잘 배려를 해줄 능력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오인하는 데서 와요. 의외로요, INTP는 애기여가지고 진짜 연애를 한입 한입 떠먹여줘야 되는 유형이에요. 심지어 좀만 갈등이 생겨도 정말 멘탈 바사삭이기 때문에 사실 진짜 애기 다루듯 해주셔야 돼요. 저는 <laughs> 그렇게까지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제발 재회는 접어주세요. 그 정도 노력 없이는 어떻게 우연히 재회를 했다가도 다시 똑같이 헤어질 거니까요. 연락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INTP의 심리를 어떻게 파악하고 소구점은 대체 어떻게 구체적으로 찾는지 이게 막막하실 수 있어요. 정말로 상대를 흔들려면 그 사람을 제대로 분석하는 거 꼭 필요한 일이어가지고 여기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자세히 남겨주시면 같이 좀 보고 찬찬히 의논을 좀 드릴게요. 오늘은 저의 과거이기도 한 INTP 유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사실 진짜 용한 영상도 따로 있어요. INTP 성격, 이별 원인 등등 엄청 자세하게 소개해드렸고 심지어 재회하는 방법도 추가로 풀어드렸으니까 인팁과의 관계 제대로 세팅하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 꼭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 인팁과의 관계에 도움 많이 되셨을까요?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또 INTP 관련해서 너무 공감 갔다 혹은 난 이거 제보하고 싶다 이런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릴게요. 안녕!